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입니다. 자, 알테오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요일날 또 추가적인 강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조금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월요일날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까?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가 아니면 지금 반등을 기다려야 되는 타이밍인가 어, 좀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특히나 밑꼬리를 달면서 다시 말아 올렸기 때문에 어, 약간 희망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야, 예전에도 밑꼬리 달면서 올라갔다가 또 내려 박혔잖아, 뭔 소리 하는데, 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무슨 상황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방향성 잡아 나가야 되는지 모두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이때랑 이때 나왔던 거는 특허 관련된 소송이다, 그죠? 특허 소송. 자, 이때는 어, 알, 알테오젠한테 직접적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머크한테 들어갔죠. 머크. 어, 머크한테 독일에서 이거 특허 사용 못하게 하자라는 얘기가 나왔고, 어, 시비가 한번 걸리게 되니까 독일 같은 경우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일단 민사법원이 있고 그 다음에 특허에 관련된 어, 판결을 내린다 해야 되나요? 어, 이 부분이 이제 두 개로 쪼개져 있는데 지금 민사소송으로 들어간 겁니다. 어, 얘네가 일단 시비를 걸었으니까 판매는 중지해놓자. 야, 니네 이거 명확하게 판명이 될 때까지 판매하지 마라고 했던 거고, 확실하게 이 특, 특허가 무효다라고 주장하려면 이 특허 법원에 넘어간 다음에 여기서 판결을 내려야 돼요. 어, 지금은 특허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라는 게 머크랑 알테오젠의 입장이고, 어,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특허 무효 소송이 그냥 단순한 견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정도의 하락이 발생할 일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충분히 밑으로 좀 압력이 강한 상황이었죠. 자, 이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이나 이 추세 라인을 맞고 떨어졌단 말이에요. 어, 이미 하방에 대한 압력이 강한 상태에서 이런 이슈가 터지다 보니까 어, 이 압력에 조금 힘이 가해지면서 더 큰 하락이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허 관련돼서는 지금 뭐 결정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지금 매도 금지를 외치면서 주가 상승을 바라는 이유는 딱 하나죠. 일단 알테오젠한테 직접적으로 들어온 공격이 아니었기 때문에 요때 매도를 안하고 버티신 분들이 정말 많다고요. 근데 이번에 알테오젠한테 직접적으로 들어왔죠. 미국에서 어떻게 이 특허 무효다라고 주장하는 어, 할로자임의 공격이 들어온 건데, 어, 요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솔직히 그렇게 걱정은 안 하지만 걱정을 하신 분들이 조금 많으신 것 같아서 한번 자세히 뜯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기사가 또 한 개 새로 뜨긴 했어요, 어제. 어, 요 부분. 자, 알테오젠 할로이, 할로자임과 특허 분쟁, 어, 걱정 없는 세 가지 이유라고 했는데, 어, 이 기사를 좀 뜯어보시면 좀 자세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좀 중요한 부분들 우리가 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좀 땡겨서. 음. 자, 에이엘티 비포 관련 특허 무효 심판 청구를 받았다. 근데 이 무효 심판이 어떤 특허에 들어왔냐, 물질에 대한 특허에 들어왔냐, 그건 아닙니다. 제조 방식, 그러니까 배양 방식이라는 게 맞겠죠. 배양 방식에 대해서 야 이거 전부 다 아는 내용인데 이게 왜 특허냐라고 시비가 들어온 거예요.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흔한 견제 방식이고 알테오젠도 이미 들어올 거 알고 우리가 대응을 이어나갈 준비를 해놨다, 미리 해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정말 흔한 일이고 어, 이만큼의 하락이 나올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일단 어, 벌어진 일은 벌어진 일이고 우리가 제대, 제대로 대비를 해야겠죠. 어, 그럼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자, 제조법 특허는 핵심 특허가 아닌데다 할로자임의 물질과 다른 물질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 관련 불확실성은 크지 않다는 분석이 나온다. 어, 이미 시장에서도 야 이거 뭐 특허 무효 소송까지 걸리는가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자, 요 부분 어, 생산 효율과 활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제조법 단백질 생산 방법과 관련돼 있다. 세포 배양 온도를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높이는 것이 핵심이다. 요 부분에 대해서 야 이거 누가 모르는데, 야 이거 다 아는 내용이잖아. 이거 그냥 특허로 먼저 등록하면 진짜 특허냐? 다 아는 내용인데 어 이게 왜 이게 왜 특허까지 받을 어, 그런 공정이냐라는 식으로 이제 공격이 들어온 거죠. 어, 사실상 어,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진짜 특허가 뭐 무효가 됐다 안 됐다 정말 상관이 없습니다. 어, 지금 키트루다 에스씨에 대해서 나오, 나올 수 있는 매출액은 엄청난 규모고 여기에 지장이 있지 않다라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 싶어요. 생산 방법에 특허가 적용이 안 된다. 그럼 생산을 못 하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어, 생산 방식을 변형을 시키든가 아니면 그대로 진행을 하면서 그냥 특허를 떼고, 아 그래 우리 특허 안 할게, 이거 특허 방식 아니야, 그냥 이대로 할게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 <laughs> 여기에 시비를 걸었다는 게 어, 명백하게 견제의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그냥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이렇게 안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아 그래 이거 특허 아니야 하고 그냥 그냥 생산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왜 이렇게까지 이슈가 된지 전 잘 모르겠네요. 자, 일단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 이거 보이듯이 어 지금 계속해서 라이센스 아웃 진행을 하면서 엄청난 매출을 만들었다, 그죠? 특히나 머크, 머크한테 오조 육천백이십억 규모라는 엄청난 라이센스 아웃 보여주면서 우리나라 거의 우리나라뿐만 아니죠, 뭐 거의 전 세계에서 손에 꼽는 바이오시밀러 어, 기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볼만한 내용은 그렇게 없을 것 같고, 음, 여기 좀 너무 전문적인 내용들이라서 어, 저도 설명을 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자, 뭐 지금 상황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요 차트적으로 한번 봅시다. 차트적으로 일단 내려 꽂힌 데가 일 년선 이백이십사 일선 아래였다. 그죠? 그 다음에 말아 올린 구간이 자, 요쪽 구간, 요쪽 구간까지 말아 올렸단 말이에요. 지금 실제로 거래량이 어, 이백만 주, 백구십만 주 정도가 돌았는데 유통 주식수가 사천이백만 주입니다. 사천이백만 주에서 이백만 주가 돌았다 라고 한다면, 그죠? 이백만 주. 어, 일 퍼센트가 어, 대략 한 오 퍼센트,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돌았다고 보면 되네요. 어, 요 정도면 거래량이 꽤 많이 뛰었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요 하락은 어, 의도적으로 눌렀다라기보다는 개인들의 공포 심리가 정말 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실제로 나간 거는 외인들이랑 기관들이에요. 어, 외인들이랑 기관들이 나가고 얘네는 이 급락이 나올 때 주워 담고 있었죠. 특히나 요날, 자, 이날이 시월, 십이월 오일, 십이월 오일 요때 보면 엄청나게 나갔습니다. 그죠? 어, 근데 얘네는 확실하게 모멘텀적으로 움직인다기보다는 기술적으로 움직이는 애들이에요. 지금 여기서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었죠. 여기 쳐놓은 요 구간, 요 박스 구간에서 아슬아슬하게 버텨주다가 이때 한번 쭉 밀렸단 말이에요. 어, 이날 그 장중 거래자, 아, 장중 투자자별 매매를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쉬운데, 어, 실제로 외인들은 별다른 움직임 없었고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별다른 움직임 없다가 좀 사기 시작했어요. 좀 사기 시작했는데 이때가 언제냐, 기사 뜨고 나서 개인 투자분들이 투매를 떨어뜨릴 때, 투매를 떨어뜨릴 때 조금 사기 시작했는데 계속해서 매도세가 강해지니까 같이 던져버린 거죠. 같이 던져버리고 나니까 어 이거 저점 아니야 라고 하면서 개인 투자분들이 산 요런 그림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급표 같은 경우 그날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를 좀 보시는 게, 어, 투자에 많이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일단 얹고, 어, 요때는 외인들도 기관들도 그렇게 큰 이슈로 받아들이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박스 구간을 깨면서 매도세가 너무 강해지니까, 어, 얘네도 같이 던지기 시작하면서 이 하방에 대한, 어, 가능성을 열어두고 접근을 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지금 어디까지 열려 있느냐? 일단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요 채널에서는 어, 말씀 안 드렸었는데 사십만 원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요때도 한번 내리꽂혔을 때도 사십이만 원까지는 열려 있었어요. 요렇게. 어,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매물대대로 움직이고 있고 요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었단 말이에요. 요 채널 안에서 움직이다가 이때 어떻게 됐어요? 이 채널 안으로 다시 밀어 올리면서 백십이 일선에 안착을 시켜놨단 말이에요. 근데 매도세가 한번 강했다라는 것은 이 매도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겠죠. 와, 나 이때 못 팔았는데, 와, 뭐 일 끝나고 보니까 갑자기 이거 내려 바뀌었네. 와, 내일이라도 팔아야겠다라고 하는 개인 투자분들이 정말 많다고요. 이 개인 투자분들이 장 초반부터 던지기 시작하면서 외인들과 기관들은 어느 정도 사들이겠죠. 어, 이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들은 장 초반에 약간 사들이다가 매도세가 계속해서 강해지니까 어떻게 같이 던져버리고, 어, 이거 바닥이다라고 생각한 개인 투자분들이 들어오는 게 계속해서 반복이 됐습니다. 요 구간에서 반복이 됐어요. 그러면 개인의 매물이 많을 땐 어떻게 돼요?
제가 어, 요 채널에서 항상 주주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개인 투자분들은 어떻게 매수를 할 때 긁어 내려간다라고 말씀드렸고, 외인들과 기관들은 이 기술적 지표를 이용하기 때문에 매수를 할 때 긁어 올린다고 말씀드렸죠. 어, 모멘텀이 강하고 약하고 관계가 아니라 어, 전체적인 기조가 그렇다는 거예요. 외인과 기관들은 이 프로그램 매수 매도를 쓸 수 있죠. 얘네가 한 번에 뭐 우리처럼 뭐 몇 주, 몇십 주 이렇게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뭐 백 주 단위, 천 주 단위로 엄청나게 거래를 하기 때문에 잠깐 들어 올렸다가 팔아도 수익이 나는 구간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을 뚫었다, 기술적 지표를 올려섰다라고 한다면 이때 강하게 매수 넣으면서 잠깐 수익 보고 빠지는 초단기 전략을 얘네는 쓸 수 있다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매수가 많을 때마다 이렇게 긁어 올라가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는데, 개인 투자분들이 투심이 살아있는 부분이다, 개인 투자분들께서 여기가 바닥이라고 판단을 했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긁어 내려가면서 체결될 확률이 더 높았던 거죠. 지금도 개인 투자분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진행을 했고 실제로 비중도 늘어났죠. 외인들이랑 기관, 어, 개인 투자분들이랑 이렇게 좀 크로스가 일어나면서 비중이 역전이 됐는데, 어, 요 부분에서 이제 외인들의 수급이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눈치채셨을 겁니다. 어, 지금 알테오젠의 모멘텀적인 변화가 있었느냐? 아니다. 어, 견제 목적으로 넣은 소송이기 때문에 이미 충분히 대비를 하고 있었고, 주가 하락을 어, 야기시키는 요 소송에 관해서는 어, 우리 주주분들께서 확실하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모멘텀적으로 변화가 없었는데 주가가 하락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현재 저점에 거의 다다랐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요때 바닥 다졌다라고 생각했던 주주분들께서 마셔, 많으셨는데 추가적인 이슈가 나왔잖아요. 추가적인 이슈가 나오면서 하락을 하면서 외인들의 투심은 조금 떨어졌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상승을 만들 만한 여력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어, 외인들의 투심은 좀 죽어 있고, 추가적으로 환율도 지금 좀 문제가 될 만큼 올, 올라 있는 상태죠. 어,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의 투심은 좀 많이 죽어 있고, 얘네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자리였는데도 작은 수급을 보여줬다는 것은 그만큼 힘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럼 이 힘을 띄우기 위해선 어떤 얘기들이 나와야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일단 뭐 소송에 관해서 승소했다, 뭐 승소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슈가 일단 첫 번째. 두 번째는 뭡니까? 코스피 이전. 코스피 이전 우리가 제대로 준비하기 위해서 뭐 뭐 뭐 뭐 체크해놨다. 이거 코스피 이전에 전혀 문제 없다는 얘기가 어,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될 텐데, 아, 이 부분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네요. 음, 이 부분은 다음 <laughs> 영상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코스피 이전에 대해서도 문제가 없고 지금 모멘텀적으로도 문제가 없다. 그죠? 그럼 외인들의 수급이 좀 키포인트가 될 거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알, 아실 거고, 지금 월요일 날 외인들의 수급이 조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 현재 나스닥이랑 에스앤피 오백이 하락을 하면서 이번 주말간 마감을 했어요. 자, 여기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일 퍼센트, 나스닥 마이너스 일 점 육구 퍼센트 아주 큰 하락을 보였죠. 그러면 얘네가 매도를 하면서, 대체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돈이 빠져나왔겠죠. 이 빠져나간 돈이 일요일 동안, 그러니까 오늘 동안 좀 멍청하게 서 있단 말이에요. 왜? 이 미국 시장은 우리나라 기준으로 월요일 밤부터 시작이 되니까. 그러면 하루 반을 썩혀야 되는데, 그럼 월요일 날 이 돈들이 어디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뭐 우리나라를 비롯한 다른 아시아 시장으로 흘러 돌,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 어, 요 중에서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에 관해서는 현재 저점에 가까운 상태이기 때문에 얘네가 이거 체크 다 해보고 어, 이거 들어올릴 만한데 하면서 어, 장 초반에 한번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들어오면서 어, 지지저항 체크해보면서 어, 갈만한데 라고 생각하면 그 수급 유지해주면서 그대로 들어올리기 시작하겠죠. 어, 들어올리다가 얘네가 나가도 상관이 없어요. 들어올리는 와중에 개인 투자분들 붙어주면서 이 가격대만 유지해주면 어, 매물대 돌파, 그리고 천천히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오면서 이 클라우드 하단까지만 붙여줘도 어, 그러니까 다음 주 중에 이 클라우드 하단까지만 붙여줘도 다시 한번 어디까지 열린다? 요 채널 상방이 활짝 열리게 되면서 아주 급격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이 기회에 가깝다. 근데 이 최초 보유자들, 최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 원래 요 구간이든 요 구간이든 요 구간이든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추가적인 신규 진입은 좀 위험할 수가 있죠. 왜? 이미 투심은 떨어질 대로 떨어졌어요. 이걸 돌릴 만한 건 외인들이랑 기관들인데, 외인들이랑 기관들의 심리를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개인 투자분들의 심리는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게 개인 투자분들의 심리이기 때문에 좀 빤하죠. 좀 빤한데, 어, 얘네는 여러 가지 상황들도 얽혀 있고 얘네 심리를 좀 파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신규 진입을 하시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왜? 얘네가 조금 더 떨어지는 거 보고 나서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결, 결론은 뭐다 여러분들? 결론? 어, 홀딩 하시라. 매도 금지다. 홀딩 하시면 된다. 지금 들어 올리는 거 우리가 그냥, 어, 맘 놓고 지켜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걱정이 많이 된다라고 하신 분들께서는, 어, 제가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 무슨 상황인지, 지금 뭐가 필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는지 모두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어, 투자 용기 있게 이어나가셔서 어, 십이월도 이제 절반 이상 지나갔죠. 어, 올 한 해 잘 보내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 어, 조금 침착하시면서 투자 이어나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어, 오늘 영상이 좀 괜찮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주주님께 그래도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 많이 담아왔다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 어, 잘 숙지하셔서 어, 내일부터 다시 한 주 동안 투자 잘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 도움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